안녕하세요. 저는 16살 김지원입니다. 방금 나온 짧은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은 두리모, 미혼모 둘 중에 어느 것이 더 익숙하신가요? 우선 미혼모는 한부모의 하위 단어로 혼인을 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갖거나 출산을 하여 아이를 키우는 여성을 말하는데요. 아마 미혼모라는 단어는 익숙하실 겁니다. 그럼 두리모는 어떤 뜻일까요? 두리모는 미혼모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두리모는 둥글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두리라는 단어에 한자인 어머니 모자를 결합한 단어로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강하고 둥근 마음을 갖자는 의미를 담은 단어입니다. 저는 이 두리모라는 단어를 이 두 번째 달 블루문이라는 책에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이 책은 신은선 작가님이 쓰신 첫 청소년 소설책입니다. 우선 이 책에 나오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해보자면 수연이와 수연이의 남자친구 지호, 수연이의 친구 은지, 수연이의 아빠, 엄마입니다. 이제 제가 준비한 줄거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책은 수연이가 임신을 하면서 미혼모들을 보호하는 사랑의 집에서 지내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책을 읽고 기억에 남는 문장들이 있었는데요. 먼저 책 119페이지에 아기가 움직이는 게 느껴져. 살아있는 게 느껴지는데 죽이지 못하겠어. 이런 선택하는 게 나도 미칠 것 같은데 아기가 내 감정을 그대로 느낀다잖아. 입양 보내더라도 낳아야 할 것 같아. 라는 문장입니다.
처음에는 낙태를 하려 했던 수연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태동을 느끼게 되어 아기를 함부로 지우기가 힘들어졌는데요. 저도 아기가 제 뱃속에서 움직이고 살아있는 것이 느껴진다면 낙태를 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선택에 확신을 못 가지는 수연이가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240페이지에 눈은 바다 풍경을 서서히 지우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바다가 사라지는 건 아니었다. 그걸 말하듯 파도가 출렁였다. 라는 문장을 보면서 주인공의 이야기는 임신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기 다리를 낳고 육아를 하며 살아가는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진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주인공의 삶에 빗대어 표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문장을 보고 이 책은 해피엔딩과 새드엔딩 중 어떤 것일까에 대해 생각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이 책의 마무리가 어떻다고 생각하시나요? 수연이가 아기를 낳을 때 결국 지호는 오지 않았고 지호와 함께 육아를 할 수 없어 아기를 혼자 지우게 된 수연이의 삶을 새드엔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수연이의 삶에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것이고 무조건 일이 잘 풀리지는 않더라도 다리와 행복하게 살 것을 생각하면 해피엔딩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얘기해볼 것은 지호의 시점인데요. 여러분이 지호였다면 수연이가 임신을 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어떻게 해줄 것인가요? 생활비? 응원? 아니면 아이를 함께 키우는 것? 저는 처음에는 무작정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의논이었는데요. 지호는 수연이와 별로 의논을 하지 않고 오히려 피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수연이는 심리적으로 더 힘들어졌는데요. 의논을 하며 아기를 어떻게 할지 정하고 수연이의 의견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연이와 지호 사이에서 아기가 생겼기 때문에 아기를 낳을지 말지, 낳는다면 입양을 보낼 것인지 같이 키울 것인지와 같은 것들을 의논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낙태금지법에 관한 얘기인데요. 여러분은 낙태금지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낙태를 금지하는 법은 좋다고 생각하지만 모두가 낙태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미성년자들만 낙태를 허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성년자는 원치 않았는데 임신하는 경우가 많고 아기를 키울 형편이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미성년자들이 임신을 하면 사람들은 좋지 않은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낙태를 미성년자들만 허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첫 성관계 경험 평균 나이는 13.1세로 초등학교 6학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학생들 중 항상 피임을 한다고 대답한 비율은 26.5%였으며 남학생들은 더욱 낮았습니다. 또한 미성년자들은 안전하지 않고 비위생적인 방법으로 낙태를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미성년자들이 원치 않는 임신을 하게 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무모한 방법들로 낙태를 하려고 하는데요. 배를 발로 찬다거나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는 방법들로 낙태를 시도하는 미성년자들이 많습니다.
최근 한 뉴스에서 낙태가 전세계 사망 원인 1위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불필요한 낙태를 막기 위한 법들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기 전 청소년 임신을 생각하며 무모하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임을 잘했어야지라는 생각도 들었고 무책임하게 임신을 하고서 아기를 버리는 것이 답답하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책을 읽고 나니 언제나 뱃속의 아기를 생각하며 포기하지 않는 수연이 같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임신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갈등을 겪는지를 알면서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블루문은 어떤 의미일까요? 책 145페이지에 지금까지 아기가 내 삶을 배신하게 하는 존재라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떠올랐다. 내가 우리 부모의 삶에서 재수없던 존재였던 것처럼 마치 한 달에 한 번 떠야 하는 보름달이 두 번이나 떠 불길하다며 두 번째 뜨는 달에 붙인 이름 블루문처럼 배신자 달, 재수없는 달, 나는 내 부모에게, 아기는 나에게 그런 존재 같았다. 초대하지 않았는데 불쑥 나타나서 원하지 않는 삶으로 끌고 가는 존재 말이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블루문의 의미를 바꿔가야 했다. 재수없는 배신자 달이 아니라 의미를 주는 빛나는 달로. 라는 문장에서 볼 수 있듯이 블루문은 재수없는 달이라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서양에서는 보름달을 불길한 것으로 인식하여 한 달에 두 번이나 뜨는 보름달을 재수없는 것으로 인식하여 블루문이라고 칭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블루문에서 blue는 옛 영어 단어인 이 단어와 비슷한 발음이라는데요. 이 단어는 배신하다라는 뜻이었다고 합니다. 와우!
지금까지 이 두 번째 달 블루문이라는 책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지금까지 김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야 바보.
그래, 좀 우리가
조금만 더. 진짜 완전 조금. 개미 똥구녕만큼.
개미 똥구멍 너무
개미 똥구녕이 그렇게 커?
개미 똥구멍을 본 적 있어요.
그래, 우리 대민이 목 관리는 생명이지. 야, 이렇게 보니까 대박이다. 진짜 그런 유튜브에 있는 메이킹 영상 같아.
나는 아우 진짜 왜 이러지 목이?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그냥 허스키한 컨셉으로 가자.
뭐 <laughs> 변조해줘?
<laughs>
미상견.